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케어젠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특히 그 케어젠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관심을 갖는 것은요, 금요일날 KRX 시장에서 시세보다 애프터마켓 NXT 시장에서 크게 급등을 했죠. 크게 급등을 했어요. 자, 이게 왜 이런 패턴이 발생했을까? 그리고 앞으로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 후반부에 여러분 그 잭팟주 좋아하시죠? 네, 잭팟주 하나 준비를 했는데, 요게 이제 미국 초거대 글로벌 바이오 기업이 임상 승인을, 그러니까 허가죠. 네, 임상을 마치고 허가를 받을 것에 대한 건을 이 초거대 기업이 이제 갖고 있는 게 하나 있는데, 이것이 이제 허가를 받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근데 이 한국 내의 국내 독점 판권을 모 업체가 갖고 있어서요. 이 기업은 공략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잭팟주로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거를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겁니다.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고요. 앞으로도 성원 부탁드립니다. 케어젠을 제가 판단을 드리겠지만 중간중간 보완을 하면서 가셔야 돼요. 그 부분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바로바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케어젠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우리가 KRX 시장에서 이런 모양으로 마쳤잖아요. 0.43% 올라서 마무리가 됐는데, NXT 시장에서 크게 애프터마켓에서 급등을 하면서 결국 통합 차트로 보니까 11%나 급등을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걸 봐야 돼요, 여러분. 케어젠이 과거에 이 쭉 올라올 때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황반변성 치료제 요건 때문에 이제 시세를 냈고, 그리고 좀 주춤했던 그런 부분입니다만은 최근에 다시 힘을 좀 내려 하고 있어요. 최근에 이렇게 힘을 좀 내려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임상 일상건에 대한 결과값이 좀 좋게 나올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요. FDA의 임상 일상건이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있죠.
그죠? 그래서 아마 BTD 혁신 신약 지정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 건이 지금 현재 모멘텀이 되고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게 예전에 재료로 주가를 끌어당겼지만 소강 상태이다가 최근에 결과값이 나올 상황이 돼버리니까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아일리아와 루센티스 대체 약물 가능성이 이제 커진 겁니다. 그죠? CGP5. 네, 요걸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거를 지금 현재 기대하고 있는데 주가 움직임이 좋네요. 자, 그리고 최근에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제 공매도도 공격이 있었습니다만 공매도 공격을 잘 방어하고 있잖아요. 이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면 공매도 쇼크 발행이 계속 들어올 수가 있단 말이죠. 이 부분을 일단 저는 주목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뭐 사실 올랐던 원인을 또 가만히 살펴보면 장 마감하고 염블리라는 LS증권 이사, 여러분 뭐 이름은 다 잘 아실 거예요. 여기서 이제 유망주 8종목 중에 하나로 소개가 됐던 것이 케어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영향도 좀 받았다. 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누구한테 추천을 받았다라기보다도 임상 일상건에 대한 좋은 결과를 지금 현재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건이란 말이에요. CGP5. 자, 요거를 일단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네, 결과가 나오기 전에 좋게 나오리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미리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런 속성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 가격선 3만원 선, 그죠? 네, 이 선 정도는 가야 매물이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 갖다 놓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겠는가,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과 관련해서 후속 재료나 판단, 네, 요것은 제가 여러분께 계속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요 전번으로 케어젠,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판단을 말씀을 드릴 거고요. 텔레그램 방도 좋습니다. 케어젠 입장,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여러분들을 케어를 할 거예요. 케어젠 입장 문자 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뭐 계략적인 건 말씀을 드렸고 세부적으로 변화하는 상황에서의 판단이 중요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잭팟 종목 하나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잭팟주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주가는 너무 싸지도 너무 비싸지도 않은 10,000원에서 한 16,000원 선 정도의 위치에 있는 종목입니다. 섹터는 중소형주입니다. 네, 가벼운 중소형주 쪽으로 택했고요. 따라서 시총도 한 2천억에서 한 4천억 정도 수준, 네, 요 정도의 범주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목표는 1, 2개월 내에 100% 더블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요런 조건에 합치하는 종목이에요. 이 잭팟주는요. 그럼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 뭐냐? 이겁니다. 미국 초대형 XXX 기업 잭팟주라고 말씀드렸죠. 네, 요거까지 힌트를 드릴게요. 바이오 기업 관련된 잭팟주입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조만간 X월의 승인 허가가 거의 따로 당상이에요. 더군다나 이제 미국 바이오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팔이 안으로 굽기 때문에 승인 허가는 거의 따놓은 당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각종 보고서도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자, 그런 종목과 관련돼서 지금 말씀드리는 잭팟주가 Exclusive Distribution Right 유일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국내 독점 판권을 유일하게 보유한 것이 바로 이 잭팟주입니다. 이게 100조 정도 시장이 될 것으로 그렇게 선점이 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고요. 만일 이게 성사가 된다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미국 초대형 바이오 기업이 승인 허가가 난다고 한다면 이 종목 측에서는 매출이 한 7천억 내지 9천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이 한 1,500억 정도 추산이 된다. 네, 이런 보고서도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구미가 당기시죠? 네, 요거는 꼭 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주봉 차트 한번 볼까요? 네, 주봉 차트 같은 경우는 네, 요런 식이에요. 네, 요런 식으로 흔들었다가 쌍바닥 패턴으로 다시 이제 살아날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일정한 수준을 깨지 않고 있죠. 네, 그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그 강력한 강점 하나, 오직 하나, 그건 때문에 이런 모양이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월봉도 참고적으로 보시면 오른쪽 위로 우상향하는 그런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다 이겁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참조적으로 말씀드리면 외인기관 개인 동향은 개인은 이미 아웃됐고요. 기관하고 외인이 끌고 가는 중입니다. 아마 시간이 지나면 외인이 다시 또 가세화가 되는 그런 패턴으로 외인이 주도하는 그런 흐름이 될 거예요.
네, 요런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셔야죠. 네, 놓치지 마셔야 될 겁니다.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요 번호로 잭팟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그 정확한 사유도 거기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꼭 잭팟주, 네, 이렇게 문자 주셔서 잭팟 한번 터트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